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얘기하신 말씀을 믿는 거야. 요한복음 1장에 보게 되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느니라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말씀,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 동일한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거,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 동일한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보다도 더 원초적인 자체, 근원신 하나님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지 여러분들 치유가 일어나. 여러분들 치유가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제 눈 치유 일어났잖아요. 지금 제가 얘기했잖아요. 상징으로. 그죠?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마가복음 11장 23절에 아주 중요한 오늘의 포인트 말씀이 있어요. 오늘 이것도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치유를 낫게 하려면 거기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잘 들으셔야 돼요. 오늘 이 말씀을 딱 취하고 하셔야 돼요. 마가복음 11장 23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예수님이 말할 때 진실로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정말이야 이런 얘기야. 예수님이 정말이야 내 말 믿어 이런 뜻이야. 진실로 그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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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더러 명하여 바다에 던지오라 이렇게 선포했다 그런 얘기야. 말했다 그런 얘기야. 산을 들어 바다에 던지라 하며 이 말한 것을 그대로 믿으면, 여기 중요한 거야. 말한 것이, 내가 선포한 것이, 말한 것이 그대로 이루어질 걸 믿어. 어떻게 해요? 산을 들어 바다에 던지우라. 근데 사실 산을 들어 바다에 던져라, 이거는요 상징적인 얘기예요. 이스라엘 시대에 산을 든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산을 드는 사람, 불가능한 일을 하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은 상징적이에요. 그러니까 불가능한 일을 선포하고 말하면 그 말한 것이 이루어질 줄 믿으면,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의 선포하고 말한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으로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니까 여기 포인트는 뭐예요? 여러분들이 말하고 선포한 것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어야 돼, 첫째. 그리고 어디에요? 마음으로 의심하지 말아요. 두 가지. 그죠? 여러분들이 말한 거. 자, 그러면 성령의 불, 예수 그리스도의 피. 아예 안 왔어요. 아, 하나님 도와주셨다. 그래요? 어제부터 그랬어요? 지금은 괜찮아졌어. 오른쪽. 아, 네, 잊어버렸어. 여기만. 요쪽 허리. 그래요, 우리 어머니.
머리도 많이 나셨어요. 머리는 지금 아예 안 아파. 아이고 할렐루야. 아이고 우리 어머니 하나님이 고쳐주시네. 아이고 머리 다 낫고 오른쪽 다 괜찮아. 여기만 지금 하고 요 허리만 지금 하면 되겠다. 그죠? 아유 어머니 축하합니다. 이제 눈을 감으세요. 성령의 임하시옵소서.